냉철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갖춘 리더 차은경. 그녀의 사주 속에 숨겨진 리더십 비결을 알고 싶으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차은경이 어떻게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가며 리더로 성장했는지 사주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큰 도움이 될 만한 리더십의 비밀이 여기에 숨겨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은경의 사주 속 리더십 함께 파헤쳐 보시죠. 일부 차은경의 사주에서 리더십의 핵심 찾기. 차은경의 사주 기본 구조 분석. 차은경은 드라마 속에서 뛰어난 리더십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인간적인 갈등과 어려움도 함께 겪습니다. 이런 다면적인 캐릭터는 그녀의 사주 구조에 잘 드러납니다. 차은경의 사주에는 관성과 인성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관성은 법과 질서를 상징하며 냉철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녀가 변호사로서 법을 수호하며 강한 리더십을 발휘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관성만으로는 사람들과의 유연한 소통이나 따뜻한 배려가 부족해질 수 있습니다. 이를 보완하는 것이 바로 인성입니다. 인성은 지혜와 사람을 이해하는 능력을 뜻하며 차은경이 워킹맘으로서 가정과 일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하는 모습에서 드러납니다. 관성과 인성의 조화, 냉철함과 따뜻함의 균형. 차은경의 사주에서 관성과 인성의 조화는 리더십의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리더로서 냉철함을 유지하면서도 부드럽게 사람들을 이끌어가는 그녀의 모습이 바로 이 조화에서 비롯됩니다. 이런 균형 잡힌 리더십은 실제로도 많은 성공적인 리더들이 가지고 있는 사주적 특징입니다. 또한 차은경의 사주에서는 편관과 정관이 함께 작용하여 변화를 추구하면서도 기본적인 원칙을 지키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이는 리더십의 변화와 혁신을 동시에 지향하면서도 기본적인 원칙을 놓치지 않는 전략적 접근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리더십이 강한 사주의 공통점. 이러한 차은경의 사주는 많은 리더들 사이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특징을 공유합니다. 강한 관성과 지혜로운 인성의 조화는 리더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냉철하게 판단하고 팀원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리더십이 강한 사주를 가진 사람들은 대체로 중심이 흔들리지 않는 강한 내면과 사람들을 이해하고 조율하는 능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차은경 역시 이런 사주적 특징을 통해 팀을 이끌고 가족을 보호하며 어려운 법적 갈등을 해결해 나갑니다.
2부 차은경의 사주로 본 리더십 유형. 주체적인 리더십, 차은경의 사주 속 주도권. 차은경의 사주에서 두드러지는 또 다른 특징은 주체적인 리더십입니다. 그녀는 항상 상황을 주도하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며 문제 해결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는 사주에서 식신과 상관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식신과 상관은 자신의 뜻을 펼치고 상황을 창의적으로 해결해 나가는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이런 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대체로 창의적이고 도전적인 리더가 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새로운 아이디어로 돌파구를 찾아냅니다. 차은경이 법정에서 보여주는 기지와 창의적인 전략 역시 이 사주적 특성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책임감과 헌신의 리더십, 차은경의 내면적 갈등. 차은경은 사주에서 편인의 기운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편인은 내면의 갈등과 고민을 상징하면서도 그로 인해 더 큰 지혜와 성찰을 얻게 되는 기운입니다. 차은경은 워킹맘으로서 가정과 일을 동시에 챙기려 하면서도 그로 인해 생기는 갈등과 어려움을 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 갈등을 성장의 발판으로 삼아 더욱 강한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이는 사주에서 편인과 정관의 조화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편인의 내면적 성찰과 정관의 외적 책임감이 함께 작용하여 차은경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리더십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리더로서의 선택과 판단, 사주 속 결정력의 원천. 리더십의 핵심은 결정력입니다. 차은경은 중요한 순간마다 냉철하고 신속하게 결정을 내리며 팀원들과 가족을 이끌어갑니다. 이는 사주에서 겁재와 비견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겁재와 비견은 경쟁과 협력 속에서 자신의 입장을 강하게 내세우며 결단을 내리는 능력을 뜻합니다. 이 기운이 강한 사람들은 주저하지 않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며 리더로서 팀을 이끌어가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차은경의 사주 속에는 이러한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어 그녀가 리더로서 강한 결정력을 가지게 되는 비결이 숨어 있습니다. 3부 리더십과 운세의 조화, 차은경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 운세 흐름에 따른 리더십의 변화. 사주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변화합니다. 차은경의 리더십 역시 그녀의 사주와 운세가 맞물려 발전하고 변화해왔습니다. 특히 운세에서 대운과 세운의 흐름이 리더십의 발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차은경의 대운은 강한 인성이 작용하는 시기와 변화를 추구하는 상관이 강해지는 시기가 교차합니다.
이런 운세적 흐름은 그녀가 법정에서 보여주는 변화무쌍한 전략과 냉철한 판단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또한 재물운과 인연운이 강한 시기에는 팀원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루어냅니다. 차은경의 리더십이 강조되는 운세 포인트. 차은경의 운세를 보면 리더십이 강하게 발휘되는 특정 시점이 있습니다. 이는 대운에서 정관과 편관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로 외부적인 영향력을 높이고 책임감이 강조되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그녀의 리더십이 더욱 빛을 발하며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중심 역할을 맡게 됩니다. 운세에서 관살혼잡의 시기가 나타날 때는 내적 갈등이 커지지만 이를 통해 더욱 성숙한 리더십을 발휘하게 됩니다. 차은경은 이런 운세적 흐름을 거치며 개인적인 성장을 이루고 리더로서의 역량을 극대화합니다. 운세와 사주를 활용한 리더십 강화 전략. 차은경의 사례는 시청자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사주와 운세를 잘 이해하면 자신에게 맞는 리더십 스타일을 찾아내고 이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차은경의 사주를 통해 리더십의 비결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사주와 운세를 참고해보세요. 냉철함과 따뜻함이 조화를 이루는 리더십이 여러분의 삶에서도 빛을 발할 것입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운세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